야곱은 가나안 땅에서 살고 있었습니다. 그의 아들들 중 특별히 사랑받은 이는 요셉이었습니다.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었기에 야곱은 그에게 색색의 옷을 지어주었습니다. 이로 인해 형들은 더욱 그를 시기하고 미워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요셉은 특별한 꿈을 꾸게 됩니다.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는데 내 단이 일어서고 형들의 단들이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라. 형들은 분노하며 말했습니다. 네가 정말 우리 위에 군림하겠다는 말이냐? 얼마 후 또 다른 꿈이 있었습니다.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는 꿈을 꾸었습니다. 아버지조차 놀라며 말했습니다. 내가, 네 어머니가, 네 형들이 정말 네 앞에 엎드리겠다는 것이냐? 형들은 더욱 시기했지만 야곱은 그 말을 마음에 두었습니다. 어느 날 요셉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을 찾아 들판으로 갔습니다. 형들은 멀리서 요셉을 보자 음모를 꾸몄습니다. 저 꿈꾸는 자가 오는구나. 그를 죽여 구덩이에 던지고 짐승이 잡아먹었다고 하자. 예, 그러나 르우벤은 몰래 그를 살리려 했습니다. 그의 피를 흘리지 말자. 그냥 이 구덩이에 던져두자. 형들이 동의하자 요셉은 옷이 벗겨지고 깊은 구덩이에 던져졌습니다. 잠시 뒤 이스마엘 사람들의 상인들이 지나가자 유다가 말했습니다. 차라리 그를 죽이지 말고 팔아넘기자. 그는 우리의 동생이다. 결국 요셉은 은 스무 개에 팔려 이집트로 끌려갔습니다. 형들은 그의 옷을 염소피에 적셔 아버지에게 가져갔습니다. 야곱은 그것을 보고 통곡했습니다. 내 아들 요셉이 맹수에게 찢겨 죽었구나. 그는 옷을 찢고 슬픔에 잠겼습니다. 그러나 요셉은 살아있었습니다. 그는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려 이집트의 보디발, 바로의 신하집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 야곱의 사랑받던 아들 요셉의 새로운 여정이 시작된 것입니다.